안녕하세요. 125 가야금입니다. 오늘은 25현 가야금 조율하기 플랫 편을 준비했어요. 25현 가야금은 기존 12현 가야금에서 2배 그리고 또 한 줄이 많은 25현으로 되어 있어요. 줄을 셀 때는 내 몸에서 먼 쪽부터 1번, 내 몸에 가까울수록 숫자가 높아져서 이렇게 1, 2, 3, 4, 5, 6, 7, 8, 9, 10 쭉 해서 25번째 줄까지 있다. 셀 때도 이렇게 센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음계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미부터 라까지 있는데요. 총 4개의 음역대로 되어 있습니다. 빨간색 부분이 제일 낮은 음역대, 파란색이 두 번째 음역대, 보라색이 세 번째 음역대, 연두색이 네 번째 음역대가 되겠죠. 이거를 제가 피아노로 한번 쳐볼 건데요. 가장 기본이 조율이 되는 C로 놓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부터가 가장 낮은 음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가장 높은 음. 네, 이렇게 되겠죠? 한번 연주를 해보면 이게 두 번째 음역대고요. 세 번째 음역대, 라까지 이렇게 네 번째 음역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음역대, 두 번째 음역대, 세 번째 음역대, 마지막 음역대. 네, 이 조율은 아무것도 붙지 않은 조표 C장조, 다장조 스케일에서 조율을 해서 들려드릴 수 있는 음계이고요. 줄이 너무 많아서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다 헷갈리니까 가야금에 줄을 색칠해서 표시를 해놓거든요. 그래서 맨 빨간 색깔 유성 매직으로 칠을 하게 되고요. 도에다가 보통은 색칠을 해요. 그리고 하나 더 파에다가도 파란색으로 색깔을 칠하는데요. 어떤 색으로 칠할지는 본인의 선택이긴 하지만 보통 대부분의 연주자들이 도에는 빨간색, 파에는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놓습니다. 이왕이면 맞추는 게 좋겠죠. 내가 만약에 갑자기 악기를 써야 하는 상황인데 악기를 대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면 보통은 다 도에 빨간색, 파에는 파란색이 칠해져 있기 때문에 보통의 방법을 하시는 게 만약에 사태를 대비해서 좋으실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미와 시에 칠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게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다른 사람의 악기를 쓸 수가 없으니까.
오로지 제어의 악기로만 연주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도와 파에 색칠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까 제가 피아노로 들려드린 그 음계가 바로 C 스케일이죠. C키 스케일, C장조. 으뜸음은 도가 되고요. 여기에 샵이나 플랫이나 아무것도 붙지가 않은 조표죠. 그래서 으뜸음은 C가 되고 도레미파솔라시도 음계가 나죠. 들려드린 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플랫이 붙게 됩니다. 이것과 이 다음 거는 서울 그랜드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블로그에서 제가 가져왔고요. 설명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걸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랫은 이렇게 생겼어요. 알파벳 B의 소문자처럼 생긴 친구죠. 플랫이라는 거는 반음을 내리라는 거거든요. 만약에 도인데, 미로 설명해 볼게요. 미인데 미에 플랫이 붙으면 반음 내린 거. 이게 미의 플랫이에요. 아시겠죠? 플랫이 붙는 순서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에 오선지의 중간 세 번째 줄에 해당하는 음이 C죠. 해당하는 음이 C죠. 그래서 C의 플랫이 먼저 붙고 C, 도, 레, 미 4개 음 위에 또 플랫이 붙어요. 그러면 미파솔라 4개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쭉 붙게 되어 있는데요. 이 공식은 우리가 음악 이론 시간에, 음악 시간에도 배웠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짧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플랫이 붙는 순서는 시, 미, 라, 레, 솔, 도, 파라고 붙습니다. 그래서 가야금 연주할 때 악보를 딱 봤는데 플랫이 하나 붙었네, 두 개 붙었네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다음에 확인하셔야 될 게 으뜸음이죠. 으뜸음. 조가 바뀔 때마다 으뜸음이 바뀌어요. 으뜸음부터 스케일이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것도 순서가 있습니다. 공식이 있는데 플랫이 하나 붙었고요. 두 개, 세 개, 네 개 쭉 붙어있죠? 그럼 제가 요걸로 설명해 볼게요. 플랫이 두 개 붙어 있는데요. 하나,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럼 으뜸음이 되는 건 이 마지막 거의 전 거, 요거 시 플랫이 바로 으뜸음이 됩니다. 다음 걸로 볼게요. 시, 미, 라 세 개가 붙었죠? 그럼 이 전 거 미가 미 플랫이 으뜸음이 돼야 하는데 여기 없죠? 얘나 미나 얘나 똑같이 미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지금 으뜸음이 된다. 요거 시, 미, 라, 레. 여기 붙었네요. 그럼 여기 세 번째 거 바로 전 거 얘가 바로 으뜸음이 되는 거죠. 그럼 쭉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 얘 하나밖에 없잖아요. 하나밖에 없는데 얘는 뭘로 대입을 하냐? 시, 미, 레, 솔, 도, 파 다 붙은 걸로 대입을 해서 마지막 거, 첫 번째 거에 마지막 거, 얘 바로 파가 도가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조표가 붙는 순서는 시, 미, 라, 레, 솔, 도, 파이고요. 으뜸음은 플랫일 경우에는 바로 전 거, 바로 전 플랫이 붙은 곳이 바로 으뜸음이 된다. 으뜸음이 뭐냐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제가 지금 요거 바장조로 설명 먼저 드릴게요. 자, C는 아무것도 안 붙은 거는 이렇게 스케일이 되는데 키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럼 얘를 플랫 하나로 제가 만들어 볼게요. 플랫이 하나죠. 플랫이 하나 똑같죠? 이걸 도레미파솔라시도로 하게 되면 네, 으뜸음이 파, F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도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맞죠? 파죠? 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제가 지금 그래서 하나, 여기 플랫, C 플랫만 지금 요거로 연주를 한 거거든요. 여기 C가 아니고 C 플랫으로 했어요. 왜냐면 C에 플랫이 붙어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두 개가 붙은 걸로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두 개가 붙으면 플랫 두 개 찾아볼게요. 요거죠. 그리고 뭐라고 되어 있냐면 C, 미, C가 도가 돼요. C 플랫이 도가 되기 때문에 이걸 연주해보면 여기가 도가 됩니다. C 플랫부터 여기가 플랫이 생겼죠. 미가 아니고 미 플랫이 되어요. 이렇게 되고요. 이번엔 플랫 3개가 붙었습니다. 여기는 미 플랫이 도가 된대요. 이 플랫이죠. 플랫 3개짜리를 찾아서 한번 쳐볼게요.
그쵸? 미 플랫부터니까 여기가 도가 되고요. 플랫이 이번엔 4개가 붙은 걸 찾아볼게요. 여기 있죠? 플랫 4개. 플랫 4개가 붙었고 여기가 도가 되겠네요. 라가 도가 되니까 라 플랫이 도가 되니까요. 이번엔 플랫이 5개 붙었어요. 레가 도가 되겠네요. 그쵸? 플랫이 5개 붙었죠? 레 플랫이 도가 돼요. 여기가 도입니다. 그쵸? 이번엔 예 플랫이 6개 붙었어요. 솔이 도가 되네요. 솔 플랫이요. 그럼 얘가 되겠죠? 여기서부터 도예요. 솔 플랫. 이렇게 되고요. 마지막 다 붙었어요. 그럼 얘가 되겠죠? 시, 미, 라, 레, 솔, 도, 파. 시, 미, 라, 레, 솔, 도, 파 7개가 붙었어요. 도의 플랫은 시이기 때문에 여기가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하면 각각의 조가 바뀌면서 으뜸음이 바뀌고 좀 스타일이 조금씩 으뜸음도 바뀌면서 조금씩 느낌이 달라지는 걸 아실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가 기본 이론입니다. 이제 가야금으로 한번 가볼게요. 플랫이 하나 붙었고요. 파가 도가 된다고 했어요. 으뜸음은 그냥 알아만 놓으시고요. 가야금에서는 여기 지금 시에 플랫을 붙여줘 라고 돼 있기 때문에 시만 그냥 시가 아니고 시 플랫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조율하나 보면요. 우리 악기가 여기 있잖아요. 얘 보면은 여기를 열면 조율기와 조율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얘를 줄을 단단하게 해놓으면 더 당겨 놓으면 줄이 텐션이 올라가면서 장력이 올라가면서 음이 높아지고요. 이걸 풀어주면 장력이 조금 생기면서 조금 느슨해지면서 음이 낮아지게 되거든요. 그렇게 조율을 해주시는 건데 플랫은 원래 음보다 반음이 낮게 조율을 한 거기 때문에 줄을 풀어서 조율을 해주시면 돼요. 조율기를 사용하셔서 해주시면 더 정확하게 음을 맞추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C만 그냥 C가 아니고 C 플랫으로 반음을 내려서 조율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보면요. C가 아니고 C 플랫, C가 아니고 C 플랫, C가 아니고 C 플랫 이렇게 C에 해당하는 세 음만 반음을 내려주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플랫이 하나 더 붙었어요. 그럼 C, 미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C는 이미 우리가 반음 내려놨기 때문에 아, 미도 반음을 내리면 되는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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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는 4개가 있네요. 옥타브가 네 음역대에 모두 있네요. 그럼 미는 반음씩 내려주면 되고 또 3개가 붙었어요. 그러면 라에 해당하는 친구 시, 미, 라, 우리가 이미 시, 미는 내려놨기 때문에 라에 해당하는 요 음들만 내려주시면 되죠. 라는 여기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음까지 4개가 되네요. 네, 이제 플랫이 4개 붙었어요. 그럼 시, 미, 라, 레 여기까지는 다 조율을 했기 때문에 레, 레만 올려주면 되는 거예요. 레만 내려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레 내려주고 하나, 둘, 셋, 세 개 내려주면 되겠네요. 플랫이 5개 붙었어요. 시, 미, 라, 레까지는 우리가 내려놨으니까 마지막 솔, 솔을 반음씩 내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되셨죠? 마지막이 아니고 여섯 번째 시, 미, 라, 레, 솔, 도. 솔까지 내려놨으니까 도를 내려놓으면 돼요. 하나, 둘, 셋 내리면 되겠죠? 마지막이에요. 시, 미, 라, 레, 솔, 도, 파. 모든 음에다 반음이 붙었어요. 그러면 파까지 내려주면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다 줄을 풀어서 반음씩 내려주시면 완성입니다. 그럼 악보를 보실 때 아, 조표가 붙은 대로 조율을 해놓으시고 연주를 해주시면 굳이 으뜸음을 찾으시지 않으셔도 악보대로만 연주를 하시면 굉장히 수월하게 연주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렇게 4개짜리로 연주를 하고 있었는데 다음 곡을 연주하려고 보니까 플랫이 3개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시, 미, 라, 레 4개가 붙었었는데 하나가 없어졌죠? 시, 미, 라, 레. 그럼 이 레를 레 플랫이 아니고 그냥 원래 레로 조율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플랫이 붙을 때마다 이렇게 악기를 조율을 하셔가지고 연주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바로 여기는 E 플랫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E 플랫으로 해놓으면 으뜸음이 E 플랫이거든요. 다시 보실게요. 시, 미, 라 세 개의 플랫이 붙었고 으뜸음이 되는 건 바로 이거예요. 이거기 때문에 미 플랫이죠. 미 플랫부터 도가 되니까 여기서부터 도레미파솔라시도 쭉 가서 도레미파솔라까지, 아니죠. 도레미파까지 되는 거겠죠. 도레미파솔라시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파, 솔, 라, 시, 도, 도, 레, 미, 파 이렇게 되는 거니까 국악곡에도 유난히 E 플랫 조율이 많고 또 가야금곡에도 E 플랫 조율이 많고 또 음이 자주 바뀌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요. 중간에 음이 바뀐다 하면 어려워하지 마시고 조표를 보고 조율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플랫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번엔 제가 샵 편을 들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